예, 이제 거의 이사야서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이 이사야서는 세 부분으로 나온댔죠. 그 세 부분 중에 마지막 부분인데, 이 마지막 부분에 지난 시간 또 지지난 시간도 여러분 기억하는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것을 갈망하고 바라고 분명히 그런 날이 올 것을 또 예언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오늘은 첫 번째로요, 그 예수님의 마지막 때에 임하시는 장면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원컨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의 앞에서 산들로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대적으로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열방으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의 생각 밖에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의 산들이 주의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예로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깨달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제 좀 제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임을 온 열방에게, 온 족속에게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지난 주일날도 저희 성경공부반 때도요, 그런 이야기를 제가 나눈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눴느냐 하면은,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내가 good news를 너희들에게 전한다 할 때, 예수님이 전하는 good news, 성경이 말하는 복음, 그게 뭡니까? 라고 하면, 한마디로 말하면 그 good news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죽음의 문제에서 구원받게 되었다. 누군가가 오셔서 우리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기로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셨다 라고 하는 내용이 good news다. 그럼 그 전까지는 배드 뉴스가 뭐였느냐? 저도 늘 나이 먹으면서 병원을 다니기도 하고 이러고 있지만은요, 배드 뉴스가 뭐냐면 왜 몸이 사는 날 동안 건강